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행복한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큐티 본문은 잠언 십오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오늘 큐티는 얼굴을 빛나게 하는 즐거움이라는 제목으로 주님의 감찰에 관한 묵상입니다. 말씀 질문입니다. 왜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한다고 할까요? 그러니까 미련한 자는 상대의 분노를 꺾고자 과격한 말로 반격하는데 그럴수록 분노는 격동됩니다. 화가 난 사람을 상대하는 가장 좋은 전략은 유순한 대답을 하는 것입니다. 일 절입니다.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 상대의 말을 잠잠히 들으며 부드러움으로 대하는 것이 지혜 있는 자의 혀로 지식을 베푸는 것입니다. 그런데 온순한 혀는 나에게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여호와의 눈이 모든 것을 감찰하신다는 것을 믿는 믿음에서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온순한 혀는 사람을 위로하지만 패역한 자의 혀는 한, 아, 마음을 상하게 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향한 제사와 기도는 선하고 거룩한 것이지만 하나님은 악인의 제사를 미워하시고 정직한 자의 기도를 기뻐하십니다. 죄인인 내가 정직한 기도를 드리려면 견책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정직하지 않은 나의 마음을 드러내시고자 때로 죽음의 자리, 파괴의 사건을 허락하신다는 거예요. 이때 성도는 지혜가 있는 믿음의 공동체에서 견책을 받고 회복된 후에 정직한 자의 기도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러나 거만한 자는 견책받기 싫어합니다. 그리고 무덤에 묻히고 마는 거예요. 마음의 즐거움은 하나님의 지식을 구하는 마음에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그 지, 그것이 즐거움의 근원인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고 사람을 아는 지식, 이웃과 사회를 섬기며 사람을 살리는 지식, 자연을 가꾸고 동식물을 보는 지식은 마음을 명철하고 즐겁게 한다는 거예요. 십삼 절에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하여도 마음의 근심은 심령을 상하게 하느니라. 그러니까 고난받지 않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나 마음이 즐겁다는 것은 고난 속에서도 항상 잔치하게 되어 있어요. 이처럼 마음의 즐거움은 고난과 가난에 좌우되지 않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고 서로 사랑하는 것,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 사랑하는 것이 마음의 즐거움을 영원히 샘솟게 하는 원천, 근원이 된다는 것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하나님의 감찰하심을 믿고 내가 유순한 대답과 온순한 혀로 나아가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두 번째, 남 탓과 환경 탓을 하며 항상 원망하기를 원합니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얻어 서로 사랑하고 섬김으로 항상 잔치하기를 원합니까?
오늘의 원포인트, 고난 중에도 기뻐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수많은 보물을 주셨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 감사로 나아가야 합니다. 누구나 근심이 있고 누구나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고난이 주님이 주신 것이라고 믿고 말씀 가운데 즐거움으로 살아간다면 얼굴에 빛나게 되어 있어요. 오늘도 마음의 즐거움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항상 기뻐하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고난 중에도 기뻐하기 원합니다. 우리의 기쁨의 즐거움의 근원이 하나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내가 어떤 상황에 있더라도 주님이 주신 상황이라는 것을 순종하며 하나님 때문에 즐거워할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